자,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만 쏙쏙 재미있는 한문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 교과서 팔십이 쪽을 좀 볼게요. 팔십이 쪽부터 우리 이제 한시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자, 한시입니다. 한시. 자, 시잖아요. 시. 우리 지금까지는 한문 문장, 한문 산문에 대해서 구정 공부를 해봤고요. 이제 십일 단원부터는 전부 다, 아, 우리 교과서에 십일, 십이, 십삼 단원은 전부 다 한시가 수록이 되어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 한시를 본격적으로 감상하기 전에 한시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 한시는 도대체 어떻게 쓰는 걸까, 어떻게 만드는 걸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한 다음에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한시 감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죠. 시라고 하는 거 쭉 읽어보니까 인생이나 자연에 대해서 일어나는 감흥을 함축적이고 운율적인 언어로 표현한 글이다 라고 했어요. 자, 운율이잖아요. 운율. 운율적인 언어, 이거 우리 쉽게 이해를 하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맞, 맞습니다. 리듬감이 있는 거죠. 가락, 음, 가락을 느낄 수 있다. 음의 높낮이가 있다. 다시 얘기하면 시라고 하는 것은 뭐하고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노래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시라고 하는 거, 노래는 사람들이 뭐 어디 여행 같은 데를 갔어요. 경치 좋은 데를 구경하러 갔어요. 경관이 너무 좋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때 느꼈던 감정을 그냥 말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노래를 부르면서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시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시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리듬감과 가락이 있는 것을 뜻하기보다도 어떤 함축적인 언어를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어떤 틀 안에서 정해진 규칙을 가지고서 함축적인 언어로 리듬감과 가락을 느낄 수 있는 언어로 표현하는 것들을 시라고 한다. 그러면서도 한시도 마찬가지겠죠. 한시할 때 앞에 한은 뭐겠습니까? 네, 한자나 한문을 나타내는 말로 쓰이겠죠. 한자나 한문으로 이루어진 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자 문화권 내에서 시인의 정서와 사상을, 감정을 어떤 정제된 틀 안에서 한자 한문을 이용해서 뭐 하듯이, 노래하듯이 담아낸 것이 바로 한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되는 거, 정제된 틀이라고 하는 거, 틀, 어떤 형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이 바로 이런 형식에 대해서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런 형식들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면 어, 일단은 시의 형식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뭐 시의 운율, 운율, 어, 요즘으로 치면 운율 되겠죠? 한문으로 얘기하게 되면 아분법, 뭐 평측법, 뭐 시상전개, 뭐 다양하게 있는데요. 자, 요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아, 그런데 이런 시 같은 것들은 우리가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노래잖아요. 노래. 노래는 어떤 특정 시기에만 뭐 불리기 시작했던 건 아니잖아요. 그죠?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노래로 표현한 건데 그게 바로 시의 한 종류인데, 그렇다면 굳이 이 선생님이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당나라를 기점으로 해서 구분한 이유가 뭘까라는 겁니다. 당나라 이전에 지어진 시들을 고체시라고 하고 당나라 이후에 지어진 시들을 근체시라고 하고, 굳이 이렇게 당나라를 기준으로 삼는 이유가 뭐냐? 좀 전에 살펴봤다시피 한시에는 어떤 틀이 있잖아요. 틀. 이런 틀이 성립된 시기가 바로 당나라였다고 합니다. 당나라를 우리 문학적으로 좀 살펴보면 당나라를 우리 가리켜서 성당시기라고 합니다. 성당시기. 당나라에 뭐가 아주 융성했던 시기냐 하면 당나라의 문학 장르, 문학 장르가 아주 아주 뭐한 시기다. 융성했던 시기가 바로 성당시기거든요. 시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 하나의 문학 장르로 인식을 하기 시작했던 그 시기가 바로 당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당나라 이전에 지어진 시들은 보통 우리가 노래니까 자유로운 형식으로 지어진 시들이 좀 많았고, 그런 시들을 우리는 고체시라고 불렀다. 그리고 당나라 이후부터는 근체시라는 표현을 쓰면서 규칙이 엄격한 한시를 지을 때는 꼭 이렇게 짓자라고 하면서 본인들이 스스로 스스로 어, 하나씩 하나씩 규칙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지어진 시들을 근체시라고 하고, 우리 교과서에는 대부분이 수록되어 있는 한시가 근체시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근체시에서 일단은 명칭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하나가 글자죠. 글자. 자는 뭡니까? 글자 자자잖아요. 글자. 동그라미 하나가 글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줄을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느냐? 구라고 표현합니다. 구. 이 구라고 할 때의 구자 원래 뜻은 우리 보통 외울 때 글귀구라고 하죠. 글귀.
한 줄을 가리켜서 구라고 한다. 그러면 두 개 구를 합쳐가지고 두 개 구를 합쳐서 우리는 연이라고 발음을 한다. 명칭을 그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뒤에 있는 연자의 본래 의미가 뭐죠? 뭔가를 이어놓다, 잇다라는 거죠. 연이어 놓다, 연이어 놓다. 이런 의미로 사용하는 글자잖아요. 연합하다. 두 개가 묶인 것을 우리는 연이라고 한다. 이 정도 이해를 하면 되겠지요. 자, 그러면 시를 지을 때, 한시를 지을 때는 아, 글자 수가 어느 정도 규칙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한 개 구를, 한 개 구를 이루는 글자 수에 따라서 어떻게 나눌 수가 있느냐? 오원시도 있고 칠원시도 있다. 자, 오원시, 칠원시 있는데 시를 지을 때 원래 기본적인 방법은, 기본적인 규칙은 칠원시로 적는 게 규칙이었어요. 그런데 글자가 좀 많다 보니까 어, 굳이 칠원까지 가지 않고 오원시로 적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개 구에 이렇게 한 개 구에 글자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여섯, 일곱 개, 한 개 구의 글자 수가 일곱 개짜리를 칠원시라고 하고요. 그리고 한 개 구의 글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있는 것들을 오원시라고 한다. 시의 형식입니다. 자, 요 정도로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런 구들을 몇 개로 해야 되느냐? 구의 개수에 따라서, 구의 개수에 따라서도 좀 정해져 있어요. 자, 크게 보면은 제목부터 좀 살펴보면 절구하고 율시거든요. 자, 우리 여기서 한자를 좀 살펴봅시다. 시는 시인데 율시라고 합니다. 율시. 자, 율자가 요즘 여러분들 어떻게 외우고 있는 한자예요? 이 글자 뭡니까? 법률입니다. 법률. 법칙이다 이거죠. 그래서 시를 지을 때의 기본적인 법칙이 몇 개 구로 시를 짓는 것이냐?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여덟 개 구로 시를 짓는 것이 일반적인 법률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의 개수가 여덟 개짜리를 우리는 율시라고 한다. 그런데 내용이 여덟 개 구를 하려니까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했습니까? 절해버렸대요. 절. 절자가 무슨 절자죠? 끊어버리다 라는 얘기예요. 끊다. 중간에서 이렇게 탁 끊어버렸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가 끊기다 되겠죠. 구를 끊어버렸다. 그래서 여덟 개에서 끊어서 네 개 구만 적는 것을 우리는 절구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내용을 가지고서 우리 두 개를 종합해 보면 이렇게 표로 정리가 할 수가 있겠죠. 문제를 먼저 좀 살펴볼게요.
자, 한 개구의 첫 번째 문제, 문제 일 번 되겠습니다. 첫 번째 구에 글자 수가 한 개 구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있네요. 그러니까 일단 형식이 칠언으로 들어갈 것이고요. 그런데 그런 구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니까 칠언 절구가 되겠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시의 형식은 칠언 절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옆에 문제 이 번도 마찬가지죠. 자, 한 개 구의 글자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구나. 아, 오언이구나. 그리고 그런 구의 개수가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으니까 아, 율시구나. 이 시의 형식은 뭐가 됩니까? 오언 율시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시를 딱 주어졌을 때 그 시의 형태만 보고서도 시의 형식이 어떤 건지 파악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런데 우리 좀 전에 지나치긴 했는데 시를 질, 짓고 나서 실제로 읽어야 되잖아요. 읽을 때는 또 나름의 법칙이 있습니다. 읽을 때의 법칙은 뭐냐? 선생님이 여기 빗금을 표시해 두긴 했습니다. 빗금. 자, 빗금을 표시했는데 오원시 같은 경우에는 두 글자를 읽고서 한번 쉬었다가 나머지 세 글자를 읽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칠원시 같은 경우에는 네 글자를 읽고서 한번 쉬었다가 나머지 세 글자를 읽어주는 거죠. 해석하는 방법도 거의 이와 흡사하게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가 되겠죠. 오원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자, 오원시 같은 경우에는 두 글자 그리고 세 글자 이렇게 끊어서 읽어주는 게 일반적이고, 칠원시 같은 경우에는 몇 글자? 네 글자, 세 글자로 끊어서 읽어주는 것이 일반적인 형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 이렇게 하지 한시의 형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 이제는 시험 문제 좀 자주 출제되는 부분인 한시의 표현법, 표현 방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한시의 표현법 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부분이 여기 표시되어 있는 압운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압자가 무슨 압이냐? 여기 있는 압자가 뭔가를 눌러놓다, 누르다 라는 뜻이거든요. 딱 찍어 눌러 놓았다. 어떤 특정한 자리에 뭐를, 운이라고 하는 것을 탁 찍어 눌러 놓았다. 이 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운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운자가 하는 역할이 뭐냐라고 하면, 여러분들 우리 노래에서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 라임 있죠, 라임.
라임이 뭡니까? 우리 노래할 때, 힙합 같은 랩을 할 때 어떠한 특정한 소리, 비슷한 소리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이런 반복적으로 소리를 내는 이유가 뭡니까? 뭐를 주기 위해서? 노래에 리듬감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한시도 시도 노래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이런 라임하는 방법을 사용을 하는데 그거를 한시에서는 압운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설명을 하면 특정한 구의 어느 자리를 끝자리에 제일 마지막에 오는 한자를 운모가 같은 글자로 맞추는 것이다. 운모가 뭐예요, 선생님? 이렇게 얘기를 하면 중국어에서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절의 끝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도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선생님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잘 알고 있죠? 초성, 중성, 종성. 우리나라 한글에서 초성, 중성, 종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 강이라고 한다면 강이라고 한다면 초성, 중성, 종성이 뭡니까? 기역, 아, 이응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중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되죠? 지읒, 우, 이응 이런 식이겠죠. 운모가 같은 글자로 맞춘다는 말의 의미는 뭘 맞추는 거냐? 어, 경우에 따라서 중성이 될 수도 있고 종성이 될 수도 있고 이러한 것들을 똑같이 맞춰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빨간색 위치가 운자가 들어가는 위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만약에 고라고 하는 한자로 끝났어요. 그럼 두 번째도 마찬가지 고라고 해야 되고 네 번째도 마찬가지 고라고 해야 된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똑같이 고라고 발음하는 한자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오도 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보도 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쭉쭉쭉 다양하게 나오겠죠? 똑같이 오라고 발음되는 한자들을 집어넣어주면 된다라는 거죠. 뒤에 네 번째 마, 마지막 글자도 마찬가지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운자가 들어가는 위치는 딱 정해져 있어요. 보통 어떻게 정해져 있느냐? 여러분들 필기 좀 할게요. 오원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어디에 들어가느냐? 보통은 두 번째, 네 번째 구의 마지막 글자예요.
자, 그리고 칠원시 같은 경우, 칠원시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두 번째, 네 번째 구의 마지막 글자는 맞는데, 마지막 글자는 맞는데 칠원시는 글자 수가 오원시보다 두 개씩 더 많죠? 그래서 첫 번째 구도 들어간다 이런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해두면 되겠죠. 어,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두 번째, 네 번째니까 짝수구죠. 짝수구. 짝수구의 마지막 글자는 똑같이 이런 운자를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 팔십사 쪽에 나와 있는 춘흥이라는 시입니다. 시의 형식 뭐 하면 될까요? 한 개 구의 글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이거 오원시군요. 그죠? 오원시. 선생님 좀 전에 오원시는 어디에 운자가 들어간다 그랬죠? 두 번째, 네 번째 마지막 글자예요. 그래서 두 번째, 네 번째 마지막 글자를 보니까 위에 거는 성이라고 발음되고요. 요거는 네 번째는 생이라고 발음되네요. 똑같이 이응 받침으로 끝나게끔 이렇게 운자를 맞춰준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 구십이 페이지에 송인이라는 시를 좀 살펴보면, 어, 선생님 이, 글, 이 시는 한 개구의 글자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아, 선생님 이거 칠원시군요. 어, 칠원시예요. 칠원은 아까 몇, 어디 어디 있다 그랬었죠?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의 마지막 글자가 운자가 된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마지막 글자를 좀 살펴보니까 아, 다로 끝났고요. 가로 끝났고요. 파로 끝났죠. 다, 가, 파 똑같이 아 형식으로 끝나게끔 시를 지어놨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것들을 한시에서 압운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해되죠? 자, 표현 방법 중에 압운법 말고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아, 평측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평측, 평측. 자, 평측. 중국어에서 요즘 얘기하는 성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성조 어렵죠? 그냥 쉽게 생각하면 뭐냐? 소리의 높낮이입니다. 요즘 중국어는 사성이 있다 그러죠? 일성, 이성, 삼성, 사성. 근데 한자는 말이죠. 이런 것처럼 평성, 상성, 거성, 입성 이렇게 소리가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평성을 평이라고 하고요. 나머지 세 개를 측성이라고 합니다. 측.
평자는 아주 평범하다, 평평하다. 소리가 아 이렇게 평평하게 나는 소리를 평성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측자는 뭐냐? 측자는 기울어지다, 넘어지다, 엎어지다 라는 뜻을 가진 한자예요. 그러니까 음이 변화하고 있는 한자들을 측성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자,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평측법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다루진 않는데 내용을 좀 알아둘 필요는 있습니다. 한시를 적을 때 한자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 것을 평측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오원시 같은 경우에 측성으로 나오는 한자들을 먼저 두 개를 표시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자리에는 평성으로 발음되는 한자들을 집어넣고 제일 마지막 한자는 측성으로 넣는다. 그리고 두 번째 구에 가서는 평성, 평성, 측성, 측성, 평성 이렇게 한자를 위치시켜야 된다라는 게 평측법입니다. 이렇게 한번 읽어보면 아까 전에 평자가 좀 평, 어, 이렇게 일반적으로 딱 소리의 변화 없이 나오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예를 들어서 한번 읽어보면 높은 음, 낮은 음으로만 한번 구분을 해봅시다. 측측, 평평, 측, 평평, 측측, 평 이렇게 되는 거죠. 음의 높낮이가 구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야 운율, 높낮이, 가락이 형성될 수 있다라는 거죠. 시는 노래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사용한다. 어떤 방법? 평측법이라는 것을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평측법에 대해까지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좀 살펴볼 것이 시상전개 방법이에요. 시상전개 방법. 자, 이 시상전개 방법 이거 할 때 시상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죠. 시상은 뭐냐 그러면 시상 시상은 뭐냐 그러면 작가가 어떤 감정을 느꼈잖아요. 시를 짓기 위해서 느꼈던 그 감정을 시상이라고 하고, 시상을 전개해 나갈 때 시로 표현할 때는 나름의 규칙 같은 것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나름의 규칙이 뭐냐라고 하면 보통은 우리 율시에서부터 먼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아, 수함경미라는 명칭을 쓰고 우리 절구에서는 기승전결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내용은 비슷합니다. 명칭이 좀 다를 뿐인데, 자, 제일 처음에 뭔가를 자기가 시, 시인이 어떤 감정을 나타내기 위해서 시상을 기합니다. 앞에 있는 기가 무슨 기자죠? 일어나다, 일어나다 라는 거죠. 일어나다. 뭔가 일으킨다, 불러 일으킨다. 그리고 나서 승했습니다. 승. 승자가 무슨 승자예요? 이어나가다 라는 거죠.
이어나가다. 계속해서 자기가 불러일으킨 그 감정을 그대로 이어나갔다. 그런 다음에 이제 전합니다. 전. 전환시키는 거죠. 전환. 바꿔보는 거예요. 본인이 진짜 말하고 싶은 감정을 하, 말하기 위해서 분위기를 한번 변화시키는 거죠. 전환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결합니다. 결자가 무슨 결일까요? 결. 끝맺다, 결말을 맺다, 마무리를 짓는 거죠. 시상을 마무리 짓는 겁니다. 자, 요게 기승전결의 방법이고요. 그리고 율시도 마찬가지예요. 율시는 네 개 단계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두 개씩 묶을 수밖에 없겠죠. 아까 전에 수업 첫머리에 선생님이 두 개를 묶은 걸 뭐라고 했습니까? 연이라고 표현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수련, 함련, 경련, 미련 이렇게 되는데, 자, 숫자는 무슨 숫자냐? 머리입니다. 머리. 그리고 함자는 뭐냐? 턱입니다. 경자는 목이에요. 미자는 꼬리입니다. 꼬리. 새의 모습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새의, 새의 첫 머리부터 그리고 턱, 목, 꼬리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전체적인 모습을 수함경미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고, 율시도 아, 이런 형태로 시를 짓는 것이 일반적이다 라는 것. 자, 나머지 설명 부분은 앞서서 설명했던 것처럼 어, 시상을 불러일으켰다가 그대로 이어나가서 발전시켰다가 변화를 줬다가 전체 시상을 마무리 짓는 것까지 기승 앞에 절구에서의 설명과 거의 흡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뭐, 뭘까요? 자, 절구에서는 어떻게 기승전결이라는 표현을 쓴다. 그리고 율시에서는 수함경미라는 표현을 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우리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있습니다. 절구에서는 괜찮은데 율시에서는 시를 지을 때 반드시 지켜야 되는 법칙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어디에 있느냐? 여기 함련하고 경련에는 반드시 뭐가 이루어져야 되느냐? 여기 적혀있는 대우가 이루어져야 된다. 대우. 대자가 서로 마주보다 라는 뜻이에요. 마주보다. 그리고 뒤에 우자는 만나다 라는 얘기거든요. 무슨 말이냐? 자, 연이잖아요. 연. 구가 아니고 연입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 이 글자가 서로 이렇게 서로서로 마주보게끔 한시를 짓는다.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하려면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뭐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되느냐? 대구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대구법. 비슷하게 해석되는 부분을 반복적으로 나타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나는 이랬어요. 그러면 합년의 두 번째 액구에서는 뭐 어머니는 이렇게 가는 거겠죠. 나는 학교에서, 그죠? 학교에서 그렇게 해석했댔으면 두 번째 액구에서는 어머니는 집에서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을 똑같이 맞춰준다라는 겁니다. 그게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합년하고 격년에서 반드시 두 가지가 서로 대꾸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게 율시의 또 한 가지의 법칙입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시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배운 한시의 기본 이해 부분이 한시를 감상할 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남은 시간을 이용해서 오늘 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꼭 한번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십일 단원부터 나오는 한시를 본격적으로 해석하고 시인의 감정과 정서에 대해서 좀 이해하고 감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